네, 더불어민주당이 새 지도부 구성을 마쳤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재보선 참패 이후 치러진 만큼 당 쇄신에 대한 요구, 그리고 정권 재창출이라는 큰 과제까지 부여받았었죠. 그렇다면 이번 새 지도부는 현 정부 임기 말 정국과 대권을 어떻게 이끌어갈까요? 또 당권 경쟁과 통합 논의가 활발해진 야권의 셈법은 무엇일까요? 명쾌한 분석으로 정치 이야기를 풀어주실 두 분 소개합니다. 구길용 뉴시스 광주전남 취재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공진성 조선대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결과부터 한번 평가를 해주시죠. 신임 당 대표로 친문 성향의 홍영표 의원을 꺾고 계파색이 비교적 옅은 송영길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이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기본적으로 이제 구도의 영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가 3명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송영길 후보가 뭐 아슬아슬하게 이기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벌써 당대표 도전 세 번째죠. 그러니까 이제 대의원들이 이제 지난번에 찍어주지 못한 분들도 약간 미안함 때문에도 송영길 대표한테 좀 더 표를 준 측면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뽑힌 당 대표는 내년 이제 지방선거를 관장하게 되는데, 바로 이 대의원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내년 지방선거에서 출마를 또 준비하는 분위기도 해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 고려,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제 예를 들면 홍영표 후보나 뭐 우원식 후보가 됐을 때보다 조금 더 자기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 분들이 대의원 표가 그쪽으로 좀 더 쏠린 것 같고요. 그러나 이제 분명하게 드러난 것은 권리당원의 마음이 송영길 후보에게 전폭적으로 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드러났기 때문에 송영길 신임 대표로서는 쉽지 않은 과제를 지금 떠맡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당대회로 일단 당대표 선출을 보면 친문 결집보다는 당의 쇄신과 변화, 이걸 선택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 내면으로 좀 들어가서 보면 또 복잡한 구도가 있는 것 같아요. 대표는 비주류 출신의 송영길 의원 대표가 됐지만 최고위원 경선까지 보면 결과적으로 친문의 승리가 아니냐 사실상 이렇게 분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일단 당 대표 경선도 비주류 계파색이 옅은 송영길 대표가 됐지만 그 표차가 0.59%포인트였습니다. 홍영표, 친문의 핵심의 홍영표 의원과의 차이가 0.59%포인트였고 또 최고위원을 보면 3명이 전부 친문, 강성 친문이 당선이 됐어요. 그러고 보면 전체적으로 그것은 또 권리당원이 대개가 친문이 집중돼 있는 표심이 권리당원이거든요. 송영길 대표가 대의원 그리고 일반 당원 투표에서는 1위를 했지만 친문이 결집돼 있는 권리당원에서는 홍영표 의원한테 뒤졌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 이번 전당대회의 전반적인 성향은 친문의 위력을 다시 한번 확인한 전당대회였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동일한 결과를 이제 친문의 위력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때로는 딱지 붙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권리당원들의 참여와 열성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부분이 있고, 또 일반 대중이 좀 더 선호한 쪽으로 바꾸는 데 장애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라는 것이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드러났다. 이 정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게 민주당 권리당원은 호남 비중이 가장 높지 않습니까? 근데 최고위원 선거에 출마한 서삼석 의원이 호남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어요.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글쎄요, 이쪽 광주 전남 정치권에서는 서삼석 의원이 아마 고배를 마신 것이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의외라는 반응을 넘어서 이건 충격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서삼석 의원은 송영길 대표와 마찬가지로 계파색이 였습니다. 비주류라고 보는데 결국은 친문과의 어떤 대결구도 또 친문이 결집하면서 탈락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인이라고 하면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과연 원팀이다라고 호남의 대표 최고위원을 만들자 이렇게 원팀을 강조했지만 실제 원팀을 위해서 얼마나 역할을 했느냐, 결국은 호남 정치의 한계를 드러낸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과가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데 최고위원이 없는 호남의 정치, 이것은 아마 민주당의 변방으로 흐를 수가 있고요. 또 앞으로 예산 확보나 지역 현안, 또 당장 내년 대선이나 지방선거에서도 지역의 목소리가 얼마나 반영될 것이냐 이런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은 게 현실입니다.
근데 저는 그 같은 현상을 좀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호남의 권리당원이 한 30% 정도가 있다고, 3분의 1 정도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당원들이 지역적으로 사고하는 것이 아니라 당의 중심으로서 사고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의원들에게는 서삼석 의원의 존재라는 것이 분명하게 잘 드러나 있지만 일반 당원들 또는 권리당원들은 오히려 전국적 이슈 또는 앞으로의 대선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이제 싸움의 그 틀이 훨씬 더 큰 거죠. 지금 한가하게 우리 지역 출신 국회의원을 최고위원 보내는 것이 더 우선한 문제라고 보지 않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히려 그것은 호남의 권리당원들이 민주당의 보편적 권리당원 또는 민주당의 중심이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 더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호남의 권리당원 수가 광주와 전남을 보면 광주가 5만이 좀 못 미치고요. 전남이 20만이 넘어서 그러니까 한 25만 명 정도 됩니다. 민주당의 전체 권리당원이 69만 명이 약간 넘거든요. 그러면 광주 전남이 35%인데 방금 교수님 중요한 부분을 지적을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인 2표제이기 때문에 한편은 자기가 지향하는 민주당의 미래의 어떤 정책 지향에 표를 던진다면 또 한편은 되게 지역 연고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은 표로 이어지질 않았고 순위만 해도 그렇습니다. 전체 7명의 후보 중에서 6위, 그리고 국회의원 후보 중에서는 최하위가 됐습니다. 그것은 아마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자기의 어떤 계파 이해관계에 따라서 뭐 당대표, 최고위원 이렇게 지지하는데 올인을 했지, 서삼석 의원 지역의 대표를 최고위원에 입성을 시키자 이런 데 대해서는 좀 소홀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그 송 대표 같은 경우에는 권리당원의 득표가 좀 낮았지 않습니까? 다른 후보에 비해서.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당선된 당 대표가 민주당 이름 빼고 다 바꾸자, 전면 쇄신을 내걸었어요. 근데 권리당원들한테 기반이 좀 약했는데 이게 좀 가능할까요? 어떻습니까?
지금 이런 이제 당내 권리당원들에 대한 확실한 지지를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뭔가 쇄신을 주도하겠다고 하는 것이 분명히 논란을 일으키고 트러블을 일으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벌써 취임 후에 일정한 행보들을 보면 뭐랄까요, 청와대와 기존의 당이 이제 유지해왔던 어떤 정책 기조에서 약간 벗어나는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그렇고, 또는 취임 후에 이제 뭐랄까요, 현충원 방문한 후의 행동들도 그렇고 약간 다른 행보들을 보여왔거든요. 조금 부정적으로 보면 마치 개인의 대권 행보를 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그런 의미에서는 앞으로 이렇게 순조로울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아주 섬세하고 정교하게 설득해가면서 자기가 의도하는 방향으로 또는 당의 쇄신이라고 본인이 믿는 방향으로 잘 조율해가면서 이끌고 나가면 좋은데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식의 말과 행동들로 그것이 표출될 경우에는 뭐 대선을 앞두고 내홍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송 대표의 리더십이 시험대에 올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건 전당대회 구도가 말을 해주는데 최고위원회 자체가 친문 성향이 강하죠. 윤호중 대표, 원내대표부터 시작해서 최고위원 3명, 친문 강성 최고위원 3명이 포진이 돼 있고 또 그 이면에는 친문 성향의 권리당원들이 있기 때문에 송영길 대표가 강성 친문에 포위돼 있다. 또 불편한 동거를 해갈 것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송영길 대표 리더십 말씀하셨는데 송 대표도 리더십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선이 좀 굵고 좀 스케일이 큽니다. 자기 목소리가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미 당직의 비주류 계열의 일종의 자기 색깔을 좀 내는 그런 임명을 했거든요. 당분간은 자기 목소리를 키울 가능성이 있다. 친문 그룹이 최고위원회를 구성하고 있고 그 이면에는 강성 친문 당원들이 있지만 일단은 자기 페이스대로 몰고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송영길 신임 대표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내년에 있을 대선 관리일 것인데요. 대선 경선 관리 어떻게 잘 이끌어 갈 거라고 보십니까? 어떠십니까?
그나마 송영길 대표가 된 것이 가장 어느 누구에게도 딱히 불리하지 않을 거라는 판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도 친문으로 알려져 있는 홍영표 의원이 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송영길 의원이 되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이낙연 전 대표나 그다음에 정세균 전 총리 이런 분들도 특별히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은 분명히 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당대표는 대선과 관련해서는 비교적 잘 선출됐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본인이 대선 후보 중심으로 당을 이제 바꾸는 쪽에 동의하지 않고 자기가 계속 당의 주도권을 이제 장악하려고 하는 경우에 대선 후보와 뭔가 약간의 그 부조화가 생길 가능성, 그것이 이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정 전 총리하고 이 전 대표 모두 호남을 기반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분이 치열하게 호남을 두고 쟁탈전을 벌일 걸로 예상되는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오히려 두 분에게 다 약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호남의 지지를 나눠 가져야만 한다는 점에서 누구 한 사람의 지지율이 떨어져야 다른 한 사람의 지지율이 오를 수 있다고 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제로섬 게임이 결국 이제 호남의 유권자들이나 이제 당원들 입장에서 별로 보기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호남의 유권자들은 과거부터 이제 대선과 관련해서 항상 될 사람을 지지한다는 이런 통설이 있었죠. 그리고 사실상 그런 선택들을 해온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두 정세균 후보와 이낙연 후보, 벌써 후보라고 불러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분들이 될 사람이라고 하는 확신이 호남에 없는 한 호남에서 뭔가 종잣돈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여전히 관심의 대상에서는 이제 멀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그것은 애초에 이 두 분의 커리어의 출발이 총리라고 하는, 문재인 정부의 총리라고 하는 점에서 중심부에서 주목을 받았기 때문인데, 이것이 오히려 지금 문재인 정부의 지지가 낮아지고 있는 이 임기 말에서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작동하는 것이 사실인 것 같고, 이재명 지사는 그 반대로 이 정부의 아예 이제 야당은 아니지만 변방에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거리를 확보할 수 있었고, 그리고 언론에 집중적으로 조명되지 않으면서도 적절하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이점을 누렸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본인이 이제 중심으로 뛰어드는 과제가 남아 있다고는 할 수 있지만, 이제는 이제 유불리가 완전 뒤바뀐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후보는 여러 가지 공통점이 많습니다. 둘 다 뭐 한 분은 전남 영광, 이낙연 전 대표는 전남 영광이고 전북의 진안 정세균 전 총리는 그래서 호남 출신이고 문재인 정부의 총리를 지냈다. 1대, 2대 총리를 지냈고 또 스타일 자체가 그렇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온화한 관리형 이미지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물론 차이점을 찾자면 언론인 출신이고 경제인 출신이고 또 정세균 전 총리는 SK계라고 하는 범친문 진영의 두터운 지지 기반이 있는데 이낙연 전 대표는 독자 노선을 많이 걸었어요. 한때는 뭐 손학규계다 이런 분류도 있었지만 지금은 또 민평련계라고 김근태 지지층들이 만든 그 측면 지원을 받고 있거든요. 한 사람은 지지율이 40%대에서 한 자릿수로 떨어진 상황이고 한 사람은 마의 5% 벽을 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어떤 형태로든 돌파구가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좀 성급한 얘기이기도 하겠지만 호남 출신의 지지층이 겹치기 때문에 단일화를 한번 논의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시각이 있고요. 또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이전에 호남 지역민들이 단지 지역 연고, 지역 출신만을 볼 것이냐 아니면 진정으로 본선 경쟁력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런 걸 따져서 전략적 선택을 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명의 잠룡, 저희 두 분 말씀하시는 중에도 여러 번 등장했는데 이재명 경기지사, 지금 이재명 대세론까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지사의 고민도 아마 이런 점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론조사를 해보면 20%대에서 꾸준하게 선두권을 달리고 있지만 추가 상승은 되지 않는, 그래서 동력이 떨어진 게 아니냐, 지지율을 또 흡수하지 못한다, 이런 의견도 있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지금 가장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다른 민주당 내의 이 나이가 좀 더 많은 후보자들과 비교했을 때 변화를 분명히 예감하거나 기대할 수 있는 후보라는 겁니다. 정세균 후보나 이낙연 후보는 그분들을 통해서 뭔가 21세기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습을 상상하기는 쉽지 않고 오히려 훨씬 더 안정감이 있는 편이죠. 그러나 우리가 역대 대선을 쭉 보면 언제나 대선은 뭔가 기대의 투영이었고 뭔가 변화에 대한 희망 뭐 이런 것들을 상징했었습니다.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조차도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는 이 비주류인 이재명 지사가 지금까지 이제 지지율을 꾸준히 상승해 올 수 있었던 데에는 바로 그 점이 가장 크게 작용을 했는데, 문제는 그 비주류성, 그분이 이제 계속 공약으로 내거는 어떤 뭐 기본소득이라든지 하는 이런 기본 시리즈들이 일반적인 국민들의 통념에는 약간 와닿지 않거나 약간 오히려 거스르는 것 같이 느껴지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주류에 속하고 있는 엘리트들의 비판과 반대에 봉착하고 있기 때문에 확장성의 한계가 있는 거죠.
지금 이재명 지사의 확장성 그리고 한계 이 부분을 지금 얘기를 해보는데 그렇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지금 현재 여권 내에서 1위를 달리고 있지만 가장 큰 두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결국은 25%대 박스권에 지금 머물러 있는 그 지지율 확장성에 좀 한계가 온 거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이 있고, 결국은 또 친문 그룹과의 관계 설정, 친문의 벽, 이 두 가지 과제를 보는데 이 두 가지가 별도로 가는 게 아니라 또 어떤 측면에서는 같이 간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먼저 확장성 문제를 보면 20%대 박스권에 머무르면서 이제 대세론, 밴드웨건을 유발할 수 있는 30%대를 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낙연 전 대표가 지지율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그런 빠지는 지지율, 여권 지지 성향의 그런 표들을 이재명 지사가 흡수하지를 못합니다. 또 중도층에 있는 어떤 표심, 민심, 이것도 윤석열 쪽으로 가지 이재명 지사가 끌어당기지는 못하거든요. 그것은 어떤 이재명 지사의 정책이나 비전일 수도 있고 또 약간의 포퓰리즘적인 어떤 그런 비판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정성에 좀 문제가 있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요. 또 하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결국은 친문과의 어떤 관계 설정인데, 지난 19대 대선 또 경기도지사 경선 과정에서 친문과 끊임없이 충돌을 했습니다. 또 이번 전당대회에서도 나타났지만 친문이 갖는 민주당 내에서의 어떤 파워 이런 것은 절실히 뭐 확인이 됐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재명 지사가 친문과의 관계 설정, 그 벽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여부가 확장성과도 연관이 돼 있다. 결국은 그게 경선의 승리, 여기까지 연관이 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재명 지사는 박스권에 정체돼 있고, 그리고 전직 두 분의 전직 총리께서는 낮은 지지율 때문에 고민이 크시는데, 그렇다면 이 틈을 비집고 들어올 수 있는 제3의 후보 혹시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이제 일단 제3 후보라는 개념 자체가 지금 굉장히 의도를 가지고서 사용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지금 출마를 선언한 많은 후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박용진 후보도 있고 양승조 지금 충남지사도 있고, 그다음에 뭐 앞으로 또 다른 분들도 출마 선언을 곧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도 계속해서 제3 후보를 찾는단 말이죠. 거기에는 이른바 이제 당내의 주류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후보가 없다는 인식 때문에 자꾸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것이 지금까지 안 됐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쉽지는 않다는 얘기고, 이미 출마 의사를 밝히고 뛰어든 사람들이 오히려 더 활발하게 논의를 하는 쪽으로 판이 흘러가야지, 계속해서 이 사람들은 진짜 후보가 아니니까 아직은 우리가 관심을 둘 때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시기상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제 생각에도 제3 후보들의 가능성은 아주 낮다라고 봅니다. 경선이 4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재명 지사의 확실하게 대척점에 설 만한 그런 후보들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새로운 대안 정세균 전 총리냐 뭐 이런 논의만 무성할 뿐이지 제3 후보로서 두각을 나타내서 이재명과 윤석열 구도를 좀 흔들 만한 제3의 후보는 아직은 없다. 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전국적인 인지도가 높고 아마 파괴력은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그동안 본인이 뭐 전혀 대선에 생각이 없다. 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해왔던 말들이 있기 때문에 대선에 뛰어드는 것은 쉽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 최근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당내 경선 연기론, 이것도 당내 주류 쪽에서 만들어내는 여론일까요? 어떻습니까?
당헌 당규를 보면 잘 아시겠지만 선거일 180일 전이죠. 그러니까 9월 초까지는 후보를 결정하도록 돼 있는데 이재명 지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지금의 대세론을 타고 빨리 대권 후보를 확정을 해야 된다 이런 바람을 갖고 있겠지만 그 나머지 후보들은 지금 반대 의견을 냅니다. 그 이유로 내세우는 것은 재보선 이후에 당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 좀 추스를 시간이 필요하다. 또 야당이 11월에 후보를 확정을 하는데 일찌감치 우리 후보를 확정해서 링에 올려서 리스크를 감내할 필요가 뭐 있느냐 이런 의견을 내고는 이유를 내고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본인들의 지지율이 끌어올려질 때까지 한번 보자라는 거거든요.
지난번 보궐선거 때도 우리가 봤듯이 야당 쪽의 후보 단일화 여부나 누가 후보가 되느냐 또는 어떤 방식으로 후보를 단일화하느냐에 사람들의 시선이 쏠릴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시기를 늦춘다고 해서 관심이 민주당 쪽으로 쏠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 남는 것은 뭔가 아직 지지율이 충분히 높지 않은 사람들에게 더 시간을 벌어주는 문제인데, 그런 식으로 유불리에 따라서 규칙을 바꾼다고 하는 인상이 민주당에게 지금 여러 차례 지금 더 씌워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민주당이 자초한 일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송영길 대표가 마치 이제 승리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 중요한 기준인 것처럼 말한 것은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 겉으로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민주당이 그와 관련해서는 좀 더 기존의 규칙을 지키면서도 얼마든지 흥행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모색하거나, 그다음에 지금 지지율이 오르지 않은 사람이 2, 3개월이 더 주어진다고 해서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빨리 출마 선언들을 <laughs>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야권 후보로 한번 이야기를 넘겨보겠습니다. 야권에서는 윤석열 전 총장이 특별한 행보도 보이지 않은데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이 윤 총장 언제 본격적으로 대권 선언할 거라고 보신가요?
상승세라고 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윤석열을 선택하는 분들이 윤석열을 지지하는 것인지 아니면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과 반대 또는 야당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지지를 표시하는 것인지를 좀 구분해서 봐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윤석열 개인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원치 않게 부풀려진 측면이 있어서 그분에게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전반적으로 그런 의미에서 리스크 관리 모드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는데, 해석은 두 가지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본인이 등판해야 될지는 모르지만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자. 그래서 자꾸 어쨌든 본인도 혹시 모르는 상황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조사와 관련해서 보도되지는 않고 있지만 이른바 처가 리스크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아직은 조심스러운 것이 분명히 사실일 것 같습니다. 지난번 보궐선거 과정에서도 아버지를 모시고 이제 선거 투표장에 나갔던 것도 사실은 아내와 나가는 모습이 부정적으로 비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선택한 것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윤석열 전 총장의 대선과 관련된 어떤 것은 온갖 후보군들 가운데서 가장 그 불확실성이 큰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기가 언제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러면 윤석열 총장의 출마는 기정사실인가요? 상수인가요? 아마 여야 정치권에서는 아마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윤석열 총장이 대선에 나오면 정계는 어떤 형태로 어떤 방식으로 들어올 거냐. 기존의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 쪽을 놓고 할 것이냐, 아니면 제3지대에 머물면서 빅텐트를 치거나 아니면 야권 대통합을 노려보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기존 정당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윤석열의 존재감은 많이 떨어질 겁니다. 기존 정당에 들어가기보다는 제3지대에 머물면서 본인의 몸집도 늘리고 또 빅텐트를 치면서 세력도 좀 규합하고 해서 야권의 후보로 옹립되는 뭐 이런 구도를 그리고 있지 않냐 이렇게 봅니다.
지금 핵심은 국민의힘이 대선과 관련해서 어떤 행보를 보이느냐와 제3지대 후보는 연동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민의힘이 어느 정도 조직을 재건하는 데 성공하고 자기들끼리 대선 후보를 결정해서 어쨌든 밀어붙인다고 가면 제3 후보로 관심이 쏠리기는 오히려 쉽지 않고요. 그런데 지난번 보궐선거 때도 보였지만 국민의힘 내부에서 자꾸만 더 센 사람을 바깥에서 영입해옴으로써 당내에서 자기들의 입지를 강화하려고 하는 이른바 내부 갈등, 내부 경쟁, 즉 바깥을 이용해서 내부 경쟁에서 승리해보려고 하는 어떤 계파 갈등 양상이 앞으로 지속된다면 그러면 안철수 후보든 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든 이런 분들에게 자꾸 이제 기대가 쏠리니까 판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이제 모르는 그런 양상이 되는데요. 다시 이것이 또 이제 시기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그 점에서 국민의힘 후보자 중에 누가 더 돋보이는 후보로 등장하게 될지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것이 조금은 아직은 제3 후보 또는 제3지대 쪽에 어떤 관심이 먼저 쏠릴 이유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향후 정국에 대해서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현재 윤석열, 이재명 이 양강 구도를 뒤흔들 수 있는 여야의 변수 또는 화두 어떤 게 있을까요?
어느 한쪽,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한쪽의 변수가 고정되느냐 여부가 다른 쪽의 변수를 또 변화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결정이 먼저가 될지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무엇이든지 하나씩 고정되어 나가는 것에 따라서 바뀌어 나갈 것이지 우리가 예상 못할 뭐 특별한 변수 이런 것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여권, 야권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여권에서는 어찌됐든 이낙연 전 대표와 정세균 전 총리가 지지율을 반등에 성공할 것이냐, 이게 일단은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것이고, 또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두 호남 출신 후보가 정말 전격적으로 단일화까지 이끌어내서 갈 것이냐, 이게 어느 시점이 되면 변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제3 후보군은 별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야권에서는 결국은 야권 대통합, 야권발 정계 개편을 통한 판을 좀 한번 크게 흔들어 보는 게 변수가 될 수가 있죠. 그 과정에서 윤석열 전 총장의 행보, 또 안철수 대표의 어떤 방향성, 이것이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변수로 보면 결정적인 것은 두 양강 체제가 굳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두 사람 개인의 리스크 관리가 나는 굉장히 크다라고 봅니다. 대선까지 앞으로 10개월인데 이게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만 대선 변수는 분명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양강 체제로 대선까지 간다, 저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느 시점이 됐든 그런 변곡점이 올 텐데 그 변곡점마다 국민들의 판단, 국민들의 민심, 아마 이게 가장 큰 변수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구길용 뉴시스 광주전남 취재본부장 그리고 공진성 조선대학교 교수와 함께 더불어민주당 새 지도부 구성에 따른 정국 변화를 예측하고 향후 대권 구도까지 전망해봤습니다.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시사본색에서는 광주시 현안 사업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출 이후 정치권의 쟁점을 분석해봤습니다. 광주MBC 시사본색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